여기 성광 여기 하나 뭐? 더 있어. 바닥에 아, 성, 성광 하나 더 있어. 2차 이 2차 작전이 2차 작전상이. 5차 작전이 5차 이차 작전상이. 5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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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여기서 5차 작전상이. 5차 작전상이. 5차 작전상이. 5차 작전상이. 5차 작전상이. 5아 작전상이. 5차 야 돼. 어차피 굴사에 아, 사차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. 어차피 우리 죽어, 여기 있상이 5차 작아상이 어어어? 전이미온거 아니야?

баруун тийш орох 아이씨 누가 올려줘 누가 올려줘 아니 <웃음> <웃음> 아 이렇게 죽는거야? 아 이거 아니지 아이씨, 야 안돼 나 밑에 있어 안돼.